오늘은 학교 식당. 어디? 학생 식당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학생 카드를 뭐 발급받고 충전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밥을 못 먹었어. 학생 카드 추, 충전 다 했는데 어, 식당 문을 닫아버렸네. 방금 문 닫은 줄 알았는데 마지막 기회를 줘가지고 이게 한 천 원? 이 세 개에서 천 원? 음, 괜찮은 것 같아. 어? 아, 지안? 카드 줘. 오케이.
이동.
음, 약간 오렌, 오렌지 맛. 음. 근데 <laughs> 뭐가 얼만큼 들어가는지 모르겠다. 이게 샤워지. 이거는 과일. 이게 한 이거는 클렌징 폼. 음, 그다음 이거는 샴푸.